오늘 일타뉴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더욱 풍성한 내용으로 채워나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지난 2019년이었죠. 국회에서 있었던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에 대한 법원 판단이 오늘 나왔습니다. 이 사건에 연루됐던 국민의힘 전현직 의원들에게 벌금형이 선고됐는데요. 나경원 의원은 벌금 2,400만 원, 황교안 전 총리는 1,900만 원, 현 원내대표인 이 송언석 의원에게도 1,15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자, 재판부는요, 국회 의사결정 절차를 의원들이 스스로 무너뜨린 첫 사례라고 질타하면서 국회의원 면책특권이나 저항권 주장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정치적 사건의 맥락과 또 이후 총선과 지선 과정에서 국민의 판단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는 점을 참작해서 직을 유지할 수 있는 벌금형을 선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6년이 넘는 법적 공방 끝에 나온 결과이니만큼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오늘 이 사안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재판부의 입장을 보면요. 이번 사건을 국회 의사결정 원칙을 구성원 스스로 깨트린 첫 사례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국회 스스로가 신뢰를 훼손했다는 이 재판부의 판단 어떻게 보셨나요?
그 판결문의 국회 의사결정 원칙을 구성원 스스로가 깨트린 첫 사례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사법부가 정치적 충돌을 지나치게 프레임으로 재단한 첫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패스트트랙 같은 경우는 저도 2019년도에 당시에 현장에 하루도 빠짐없이 같이 했던 사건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맥락이나 그 시간적인 역사의 흐름을 보지 않고 그냥 일부 사건만 딱 떼어놓고 판단한 했다라고 봐요. 물론 뭐 여기 재판부의 판단 모두가 인정해야 된다라고는 하지만 이게 패스트트랙이라는 것이 원칙적으로는 여야 간의 장기간의 협의가 도저히 되지 않을 때, 결론 도출이 나지 않을 때 최후의 수단으로 쓰는 것인데 대다수가 원래는 민생법안이에요. 근데 지금 이때 주로 다루어졌던 것은 공수처를 신설하겠다는 거였고 그리고 공직선거법 개정을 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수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사회적 합의가 충분히 도출되지도 않았었고 여야 간에도 어떤 합의가 도출되지 않은 사안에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를 하고 있던 사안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선거법 같은 경우도 당시에 이거 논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도의 개선으로 보기보다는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따져서 이거 선거의 유불리를 따져서 제도를 개선하는 과정으로 보았던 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여야 간에 충분한 합의가 이루어졌어야 되는 사안인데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를 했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럼 이게 민주당이 사실상은 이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충돌을 자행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던 사건들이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바미당 같은 경우만 해도 이 건으로 패스트트랙 건으로 이거 거의 3파전으로 나눠졌던 거 아닙니까? 당이 쪼개졌던 거예요. 이거 바미당이 뭐 손학규파 그리고 유승민 하태경파 그리고 안철수파, 이 패스트트랙에 찬성하는 파 반대하는 파 막 다 쪼개졌던 거거든요. 자, 근데 그때 당시에 민주당이 이 소수 야당들을 규합해서 패스트트랙의 통과의 어떠한 목적성을 띠게끔 만들어 놓고 실제로는 본인들도 위성정당 만들고 하면서 이 법안 취지들도 다 깨뜨렸던 사건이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었을 때는 오늘 의원직 상실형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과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과도하다. 그리고 법원이 지금 사법이 이렇게 정치적인 충돌, 정치적인 사건들에 본격적으로 개입 시작하게 된다라고 하면 특히 지금 민주당이 여당으로서 너무나 독재가 심한 이 판국에 야당들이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이 별 없을 것이다. 이 민주당의 폭주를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약간 판결.
네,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부시장님께서는 또 어떻게 보셨나요?
예, 이게 결국은 국회 안에서 대화와 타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어느 순간 민주당의 입법 폭주 뭐 이런 걸로 해서 이 균형이 깨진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소위 국회 선진화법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뭐 밀고 당기고 어떤 물리적 저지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것도 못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 과도기적 시점에서 이 패스트트랙 이 상황이 펼쳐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면은 뭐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 말씀하셨지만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거 이번에도 얼마나 많은 폐해를 가져왔습니까? 조국 신당이 뭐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국민의 지지를 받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 또 공수처법 그거 통과시키고 났는데 이게 뭐 지금 공수처가 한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이런 법안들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국회가 이 대화 타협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이 힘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자유한국당이죠. 자유한국당이 소수 야당으로서 막을 수 있는 그런 한계를 그나마 그런 식으로 물리력이라도 행사를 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번 판결이 비록 그 선거법 상으로 뭐 국회 선진화법은 500만 원 안 넘으면 되니까 그걸 분리해서 쪼개가지고 정치적 판단을 했더라고요. 그렇지만 이게 그렇게 넘어갈 수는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앞장서서 싸웠던 우리 전현직 국회의원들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최강 의원님께서는 이번 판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한마디로 이번 판결이 그 목적이 옳다 해도 수단이 정당화되는 건 아니다라는 판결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앞서서 두 분이 말씀 주신 대로 사실 그 당시에 그 당시 한국당이었죠. 한국당이 당사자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벌어진 거냐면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 때문에 벌어진 사건인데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그 민주당이 주도해서 이렇게 통과가 되면 한국당은 불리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어요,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당사자인 한국당을 논의에서 제외하고 하는 거는 잘못된 것이다 라는 명분이 있었죠. 그 명분을 가지고서 이제 이런 반대를 한 건데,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우리가 사실 좀 전에 부시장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만 이 이전에 동물국회였거든요. 서로 간에 이제 의견이 부딪히기 시작하면은 막 몸싸움도 하고 멱살도 잡고 그랬었던 그 동물국회를 막자고 우리가 선진화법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선진화법에 어긋나는 건 잘못됐다. 이거 재판부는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재판부가 여기다가 이제 양형을 고려한 이유를 장황하게 좀 길게 좀 써줬어요. 거기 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 당시 이 오신환 의원이라든가 권은희 의원 같이 이 논의를 하는 사람들을 빼버렸단 말이죠. 그 논의의 장에서 그 위원들을 아예 그 의장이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헌 소송까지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부분이 없다고 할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명분은 어느 정도 있었다. 하지만 그렇다해도 어긴 건 어긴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다만 이번 사건에 있어서는 우리 국회의원 의원분들이 거의 처벌을 많이 받으셨죠. 근데 저는 민주당도 이거에 대해서는 좀 숙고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요. 국회 내에서 내란 청산이라는 명분, 그리고 그 자기들이 다수당이라는 그 힘을 앞세워가지고 그동안의 원칙과 관례들을 많이 깨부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 판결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경종을 울렸다고 보고요. 목적이 옳다 해도 절대 수단을 그리고 절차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민주당도 좀 각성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 좋은 말씀인데 저는 이게 목적이 옳으면 수단도 옳아야 된다는 지나치게 이상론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사회에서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수단까지 옳은 방향들을 요구했다라고 하면 현대 사회의 노예 해방도 불가능했을 것이고 여성 참정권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부패 척결도 불가능했을 것이고 87년도 민주화 운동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수단까지 옳아야 된다는 건 강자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인 경우가 많고 당시에 민주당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권 당시에 분명히 정상적인 절차를 먼저 지키지 않았습니다. 여야 합의라는 것을 지키지 않았고 그리고 야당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끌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개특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진행을 했던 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절차가 틀렸기 때문에 수단이 틀렸기 때문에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은 이건 강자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이다. 강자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진짜로 수단이 늘 옳아야 된다라고 하면 방금 제가 말했던 어떠한 것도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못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만약에 수단이 무조건 다 옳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 우리 최고위원님 나와 계시지만 우리 야당이 다 힘을 합쳐도 민주당이 어떤 걸 하든 막아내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국회 로텐더홀에서 피켓 들고 시위하는 것밖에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럼 민주당이 국익을 훼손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든 국민들을 정말 궁지로 몰아넣는 법안을 통과시키든 우리들은 국회 선진화법 틀 안에서 피켓 시위를 제외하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것이다. 왜? 민주당은 야당과 어떤 대화도 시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협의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물며 제1야당 107석을 가지고 있는 국민의힘이 야당 법사위 목 간사 한 명을 채택하지 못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만약에 진짜 정해진 규칙대로 다 한다라고 하면 민주당이 어떤 걸 막아낼 수 있을까요? 민주당이 설령 독재 국가로 간다라고 해도 막아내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정치의 기본은 대화와 협치인 것인데 이것을 팽개치고 민주당이 일방으로 가려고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사법적인 판단을 이렇게 내놓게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정치의 역량도 굉장히 좁아질 것이다. 정치적 문제 충돌이 발생하면 무조건 고소고발이 이루어질 것이고 사법부의 판단을 기다려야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정치에 좀 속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일부 좀 비판적인 견해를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저 지금 법원 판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원래 검찰에서는요, 나경원 의원과 황교안 전 대표에게 실형을 구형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법원에서 이 정치적인 맥락을 참작한다면서 이렇게 벌금형을 선택한 건데요. 의원들의 입장에서는 또 유죄이긴 하지만 의원직 상실이 아니라는 점에서 좀 심각한 상황은 피했다라는 생각도 좀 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심각한 상황은 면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국회라는 정치의 영역을 이 법원의 영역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것. 그게 이 동물국회를 막기 위해서 국회 선진화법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이 대다수 과반이 넘는 저런 민주당의 폭거에 아무것도 대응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면 지금은 이제는 그걸 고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지금 사실 107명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께서 이 국회에 앉아가지고 너무 무기력함을 느끼거든요. 아무리 싸우고 싸워도 말 한마디 들어주지 않고, 그리고 <clears throat> 마음대로 법안을 만들어 가지고 통과시키면 우리가 늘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필리버스터 하고 나면 24시간 지나면은 다시 민주당이 동의안 발의해 가지고 다시 뭉개버리고 또 통과시키고, 그걸 계속 반복하는 이 국회 상황 속에서 과연 이 우리가 동물국회를 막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이 법이 결국은 정치의 영역이라는 국회, 의회 민주주의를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지 않는가.
네.
그래서 지금 이 부분도 너무 점잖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국민들, 뭐 우리 국회의원들 다 욕하죠. 왜 가만히 있냐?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죠. 피켓 하나 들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빨리 고쳐야 되고, 그렇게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이 잘못된 법안, 국민들에게 손실을 끼치는 법안에 대해 갖고는 나중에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도록 바꿔야 돼요. 결국은 못된 법을 냈으면 그 손해를 국민들에게 갚아야 되는 그 법안들을 또 만들고, 그게 국회는 또 정치의 영역에서 대화와 타협이라는 대전제 속에서 들어가야 되지, 민주당이 저런 식으로 일당 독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법원의 판단도 저는 다행이지만 아주 만족스럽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다행이지만 만족스럽지 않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최고위원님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전 <clears throat> 두 분 말씀 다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이제 정치의 사법화는 물론 경계를 해야 됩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이고요. 근데 이번 판결은 가만히 보면요, 유죄인 것 같지만 또 유죄가 아닌 것 같은, 유죄인 듯한 이런 판결이에요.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정치 활동에 영향을 주는 의원직 상실에 대한 부분은 뺐거든요. 그거는 재판부가 충분히 사실은 이 사안의 중대성과 명분성을 인정을 했다고 저는 보이고요. 다만 이제 제가 김민수 최고위원님 말씀에 반박을 드리는 건 아닌데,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우리 보수의 가치가 좀 재정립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요. 왜냐면은 제가 알고 있던 이제 보수의 일반적인 가치는 절차적 정당성이나 이런 거를 중요시하고 틀 안에서 바꿔나가는 이런 거를 이제 보수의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목적이 오르면 뭐 수단 절차 가리지 않는다는 사실은 오랫동안 우리 운동권을 비롯한 민주진보 진영이 쓰던 말이었어요. 저는 사실 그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걸 명분으로 해서 아직도 민주노총이나 이런 데는 바깥에서 불법 집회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보수라는 곳에서 그래도 우리는 이거를 지키면서 했어야 돼. 근데 앞서서 말씀 주신 얘기는 일리가 있어요. 왜? 저쪽이 그렇게 안 지키는데 우리만 계속 당하고 있을 수 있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대화 타협으로 풀어야 될 부분인데 그렇지 않게 흘러가는 부분, 민주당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이 보수 쪽에 원래 가치를 좀 지켜가면서 좀 더 품위 있게 반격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사실 이게 이것 저 역시도 최고위원님 말에 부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그 보수의 가치는 제도의 틀 안에서 싸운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를 위해서 이 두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원칙적인 여러 가지 뭐 사유재산권이라든지 강한 국방이라든지 사회 공동체의 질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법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인데, 지금 이러한 입법 행위들 민주당의 폐악질 자체가 개인의 자유를 넘어 국민들 전체의 자유를 제약할 수 있는 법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는 제도 안에서 싸우라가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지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 제1원칙을 지금 침해할 수 있는 법안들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네.
공수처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선거법에 대한 개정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폐악질들은 더 심한 거예요. 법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표현의 자유, 그리고 양심의 자유, 통신의 자유 막 침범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 자, 그러면 우리 보수 정치가 가장 첫 번째 가치로 여기고 있는 자유가 보장받지 못하는 사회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절차 안에선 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제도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들은 어떤 것에 더 위대한 가치를 둬야 되나요? 지금 이거를 막아낼 수 있는 것에 가치를 둬야 될까요? 아니면은 어쩔 수 없이 제도가 이러니까 국민들의 자유가 침범되더라도 헌법이 보장한 자유가 침해되더라도 우리가 절차 안에서 이거 지켜야지, 뺏겨야지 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방금 이 최고위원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요한 부분인데, 민주당이 대화와 협치를 하려고 하는 정당이면은 최고위원님 말이 다 맞아. 근데 <laughs> 이들이 지금 대화를 거부해.
네.
협치를 거부해. 그리고 지금 무조건 입법하고 자기들 뜻대로 가고자 하는데, 그러면 우리들이 과연 피켓만 들고 있어야 될 것이냐. 이제 이러한 부분에 좀 의문이 남습니다. 네.
네. 이번 판결로 인해서 앞으로 국민의힘은 어떻게 좀 나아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지금 보면 우리 매일 이제 자주 뭐 법원 앞에 가서 시위도 하고 검찰청 앞에 가서 시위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국회의원들께 우리가 지켜주고 있다, 당원들이 지켜주고 있고 당이 지켜주고 있다라는 그런 인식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6년 7개월 끌고 오고 있는 이 싸움 속에서 보면 26분의 전 현직 의원들 중에서 상당수가 앞장서서 나서 싸웠던 사람들인데 지금 국회에 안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당을 위해서 나서서 싸우고 국민을 위해서 부당한 것과 저항해서 싸우는 사람들에 대해 갖고는 당이 지켜줘야 되고 국민들이 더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사실 지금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님 말씀하셨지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 곳에서 우리 보수의 의원님들이나 우리 당원들이 굉장히 점잖아요. 그래서 점잖다 보니까 아, 우리 뭐 김성현 최고위원 말씀대로 아주 절차를 지키고 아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좀 점잖게 하자. 우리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뭐 민주당의 폭거를 막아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당이 더 똘똘 뭉쳐야 되고요. 단일 대우로 싸워야 되고 그 속에서 그러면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들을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뭐 자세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우리 많은 국민들께서 또 지금 같은 뭐 공무원들도 다 핸드폰 다 뺏기고 이런 그 TF 만드는 이런 짓까지도 그럼 가만히 봐야 되느냐, 공무원한테만 맡겨야 되느냐, 그럼 누가 싸워줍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우리 뭐 국민들께서 좀 응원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냥 아이고 뭐 잘했네, 뭐 의원직 상실 안 되면 뭐 다행이네, 이렇게 갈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는 <clears throat> 이 판결이 어쨌든 국민의힘 지지자분들이 이번 판결로 유죄를 받았다 그래서 이 의원분들한테 아 잘못했네, 이거 뭐 유죄 됐으니까 뭐 벌금형이면 뭐 전과자 됐네, 이런 식으로 판단은 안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 자체가 실패한 잘못된 입법이었다는 게 이번 판결로도 나왔고, 사실은 위성정당이라는 그 제도를 통해 가지고 이미 잘못됐다는 걸 국민들이 다 알고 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법원에서는 할 수 있는 한 네, 그 정도를 하면서 나름대로 의사표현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재판 결과를 가지고 의원분들이 크게 타격을 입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방금 하신 말씀에 상당히 맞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법원이 영리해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정권 눈치도 보면서 국민의힘 정치권 눈치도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형사건 같은 경우는 이게 금고 이상 형이 나오거나 아니면 지금 이게 국회 선진화법 기준으로 500만 원 이상이 나오면 의원직 상실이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 부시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벌금을 쪼갰어요. 그러니까 지금 국회 선진화법은 400만 원 이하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리고 기타로 해서 지금 이거를 뭐 1,400, 2,400 이렇게 쪼개서 실제로 의원직 상실은 되지 않게끔 하나 민주당이나 정권이 봤었을 때는 아유 세게 쳤네 하는 정도의 양쪽 다 눈치 보기를 한 것 같은 판결이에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두려워하고 좀 우려하는 게 뭐냐면 사법이 정치 눈치 보면 안 됩니다. 사법이 정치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 이게 법치가 무너지는 것이고 권력에 휘둘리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법이 최종적으로 국민을 지켜야 되는 것인데 법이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세상이 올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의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이재명의 대한민국이 된 이후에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법치의 파괴인데 법치가 이렇게 하나둘 파괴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것이 지금 당장은 이 피해자가 가해자가 뭐 윤석열 대통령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선 정치인들이 될 수도 있지만 최종적인 피해자는 항상 국민에게 간다. 그 칼끝이.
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또 대응이나 아니면 앞으로 향후 어떻게 나아갈 거로 보십니까? 네.
절차적으로는 대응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대화를 읍소하고 무릎 꿇고 빌어도 무릎 꿇고 빌어서 대화를 해줄 것 같으면 제가라도 무릎을 꿇겠어요. 근데 이들이 대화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협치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강한 투쟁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강한 투쟁도요. 준법 투쟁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불법 투쟁을 하자고는 못하는 것이니 준법 투쟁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려니까 제가 발언이 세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합법적인 선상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센 발언을 통해서 우리 진영들을 응집시키고 그리고 또 때로는 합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뉴스를 잘 보지 않는 어떻게 보면 무당층의 국민들을 설득시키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래서 제가 계속 우리 지지자분들께도 중원으로 나가주십시오. 레거시 미디어로도 나가주십시오. 중원에 설득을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방법이 이것뿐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론을 민주당을 향한 여론을 떨어뜨려야지만 되는 싸움인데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떻게 목소리를 안 키우겠습니까? 예전에 저 이렇게 목소리 키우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저 평화주의자입니다. 저 평화주의자예요.
<laughs> 평화주의자 김민수.
네, 근데 어떻게 이게 나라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분노하지 않고 그리고 국민들이 진짜로 자유의 억압을 받는 것을 보고 분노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전 정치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가 평화주의자이든 성격이 좋은 사람이든 이런 국가 상황이 됐다라고 하면은 어떻게든 해봐야죠. 뭐라도 해봐야죠. 근데 뭐라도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 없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법 안에서. 뭐라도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 없는 거예요.
네. 국민의힘의
지금 이것보다 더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다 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게 더 화가 납니다.
네.
네, 더 화가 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더 무엇인가 할 수 있는 방안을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패스트트랙 1심 선고 법원이 양당의 눈치를 봤다 이렇게 모두 판단을 해주셨고요.